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배우 장미인애가 문재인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정책에 대해서 조금 심한, 그러니까 원색적인 비판을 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무슨 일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4인 가족에게 100만원을 지원하겠다는 긴급재난지원금 정책 발표가 있고 난 뒤에 배우 장미인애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지원 관련 기사를 캡처해 올린 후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짜증스럽다 정말. 돈이 어디 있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의 땅도 어디에 줬지? 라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이어 국민을 살리는 정부가 맞냐? 100만원의 가치가 어떤 의미냐 대체. 뉴스 보면 화가 치민다. 저 돈이 중요해? What the hell? 이라는 글을 올리면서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해당 글에는 문 대통령을 비하하는 재앙이라는 태그를 붙이기도 했는데요. 해당 글에 대해 누리꾼들이 거세게 비판하자 추가로 자신의 사진을 올린 뒤 어질인 아니라 참을인이다. 나도 자유발언권 헬조선 국민으로서 인권의 권리 이제 누리며 살겠다. 내 삶이니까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지금이 IMF보다도 더 힘들어도 그때보다 뭐든 해서라도 버티고 이기고 살 거다 라고 썼는데요. 사실 이러한 비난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지난 2일에는 마스크 품귀 현상에 대해 청와대가 남긴 공식 사과에 대한 기사를 올리면서 국민이 마스크가 없는데 높으신 분들이 마스크를 대단하십니다 라고 반어법을 이용해 비아냥거리기도 했었고, 지난 2017년에는 허재 전 감독의 장남인 농구선수 허웅과의 열애설에 휩싸이자 문재인 정부에 이용당했다고 주장했던 적도 있었는데요. 물론 표현은 자유기에 자신의 생각을 표현한 것 자체가 문제되진 않겠지만 무엇 때문에 그토록 화가 났는지, 무슨 이유로 그렇게 분노했는지 모두가 궁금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